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저희는 민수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한 번에 오늘은 민수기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약 삼십 장에 걸친 내용을 다루려고 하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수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모세 오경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가지를 모세가 쓴 다섯 가지 책이라고 해서 모세 오경이라고 하고요. 히브리어에서는 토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한 권 한 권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체 구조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중에서 민수기는 가장 슬픔이 많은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실패의 여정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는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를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를 바란 광야에서 있었던 일, 이십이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를 모압이라는 땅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중간에 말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죠. 십 장부터 십이 장, 이십 장부터 이십일 장, 여기는 이동하는 구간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바란 광야를 갔다가 가나안 땅의 근처인 모압 평지까지 가는 이 여정을 민수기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이 바로 앞에 보았던 레위기라는 책은 딱 한 달 정도 있었던 일을 다루고 있거든요. 하지만 민수기는 무려 사십 년의 기간 동안 있었던 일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축약이 많이 된 책이다. 민수기는 이렇게 구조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인구조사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군인으로 싸울 수 있는, 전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인지 세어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지를 만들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이 진지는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세 지파, 왼쪽에 세 지파, 앞에 세 지파, 뒤에 세 지파, 이렇게 해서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진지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현상이 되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쫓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성막을 중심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 장부터 십 장까지는 정결의식에 대한 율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정결의식에 대한 율법은 레위기에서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또 다루지는 않겠지만 특별히 여기에서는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실인이라고 하면 두 명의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삼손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실인은 자신이 이 정도 기간을 하나님께 올인하겠다는 마음으로 약속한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십 장부터 십이 장부터가 백성들의 불평이 시작됩니다. 배고프다, 목마르다, 힘들다, 괴롭다, 어렵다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평하자 어, 그 중에서 꼭 하지 말았어야 될 말이 저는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배부르다, 배고프다 다 괜찮은데 꼭 하지 말았어야 될 그 한마디 말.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저는 그것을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다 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십이 장 말씀에 가면요, 미리암이라는 모세의 누나와 아론이라는 모세의 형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일들도 했지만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스라엘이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문제들이 발생했을 것이고 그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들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못 믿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중에 어떤 문제 하나를 가지고 이제 모세에게 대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끝내 미리암과 아론의 편이 아니라 모세가 옳다는 편에 서셔서 미리암과 아론보다는 모세의 리더십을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삼 장, 십사 장 말씀은 애굽에서 탈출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 모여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모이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가나안 땅이라는 곳에 정탐꾼을 보내자라고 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사십 일간 보내게 되고요. 보낸 이후에 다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열 명의 정탐꾼은 이 땅은 너무나 강한 땅이다. 우리는 이 땅을 이길 수 없다. 우리는 이 사람들에게 메뚜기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면 죽는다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오로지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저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은 우리가 저들을 이길 수 있다. 저들을 물리칠 수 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안 땅은 좋은 땅이었던 것만큼 여러 강대국들이 모여있는 땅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느냐, 우리가 힘이 있느냐, 힘이 없느냐, 이걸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격한 토론을 벌이게 되고요. 끝내 우리는 갈 수 없다라고 사람들이 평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또다시 이야기하게 됩니다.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으면요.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이 일에서도 굉장히 모멸감을 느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들이 나를 무시하는구나, 나를 멸시하는구나, 나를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는구나. 내가 열 번이나 나를 시험했는데도 용서했는데 내가 이렇게 수없이 많은 광경을 통하여서 너희들이 이렇게까지 기적적으로 이끌었는데 너희는 나를 무시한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이 일을 계기로 하나님께서는 사십 일의 정탐 기간 동안 하루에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출애굽 이전에 애굽에서부터 살았던 사람들은 아무도 이 새로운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로지 모세와 갈렙과 여호수아, 하나님을 인정했던 사람 세 사람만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에 십육 장, 십칠 장 말씀에서는 고라 자손이라는 레위 지파의 한 자손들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이번에도 리더십에 대한 불평이었어요. 모세에 대한 불평이었습니다. 모세에 대한 불평을 하면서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는 고라 자손에게 하나님은 모세의 편에 손을 들어주십니다. 모세가 옳다라고 말씀하시고 고라 자손이 잘못됐다라고 평가하십니다. 이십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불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다시 광야를 방황하면서 목이 마르다. 이집트에 다시 가고 싶다. 이집트에서 우리를 왜 나오게 했냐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자 이번에는 모세가 빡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모세가 옳다라고 말할 때 모세가 온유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번에는 모세가 빡칩니다. 빡쳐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물을 내어줘라. 이 반석에서 말하여서 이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데요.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요, 돌을 세게 두 번 때리면서 우리가 언제까지 너에게 물을 내어 주어야 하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목소리로 하라고 했는데 모세는 때렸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라는 단어를 썼어요. 모세는 하나님과 나를 동일시한 것이 아닐까? 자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둔 것이 아닐까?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저 보여주는 사람일 뿐이었는데 모세가 하나님이 되어버린 거예요. 모세가 교만해져 버린 거죠. 모세가 자신이 할 것을 넘어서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교만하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너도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명령하십니다. 너의 교만이 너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가나안 땅에는 모세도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십일 장에서는 갑자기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사가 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어요. 모세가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놋으로 된 뱀을 만들어서 높이 올리면 그것을 본 사람들은 살 것이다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것을 본 사람들은 살았고요. 보지 않은 사람들은 죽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이스라엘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을 그저 무시하지 않고 내버려 두지 않고 이들을 혼내키시고 돌아오기를 원하시지만, 심판하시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용서받을 수 있는 길도 역시 열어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어떤 굉장한 행위나 어떤 굉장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용서하신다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열심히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백성들은 계속 그것을 반역하고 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을 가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십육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이제 모압이라는 땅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꽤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이들은 모압이라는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모압이라는 땅에 도착해서 처음 한 일은 무엇이냐면은 예전에 구세대들이 했던 것과 똑같이 인구조사를 시작합니다. 싸울 만한 사람이 몇 명인가 세기 시작하고요. 인구조사 후에 이들은 전쟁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이제 애굽 시절에서부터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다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로만 이루어진 공동체였습니다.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있는 거죠. 모세 역시도 이제 자신의 리더십을 내려놓고 여호수아를 가나안으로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십으로 세웁니다. 새로운 인구조사를 하고요. 그리고 그 주위에 있던 몇 민족들을 무찌르고요. 몇 지파는 요단강 이쪽 부분에, 모압 이쪽 부분에 정착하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민수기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징계하시지만 끝까지 책임지신다라는 겁니다. 백성을 징계하지만 끝까지 책임집니다. 왜 하나님은 민수기를 썼을까? 왜 하나님은 이 실패의 역사를 기록했을까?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도 사람들한테 너희들이 봐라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냐? 이들이 잘못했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자신을 비교해서 니들이 공정하게 심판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없는 반란, 수없는 실패, 수없는 반역을 다 용서하다 치더라도, 이것을 다 감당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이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있겠냐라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평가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는 사랑으로 함께 하셨는데 끊임없는 기적과 배고픔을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과 불기둥, 수많은 기적, 홍해를 가르는 기적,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달차는 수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집트로 돌아가겠다. 이집트는 고기가 있었다. 이집트에는 살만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것은 마치 어떤 거냐면요. 매맞는 전남친에게서 이 사람을 구해왔더니 이 사람이 야, 그래도 예전에 그 남친이 잘생기긴 했어 라고 하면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거죠. 수없이 맞고 쓰러진 것을 구해와서 이제 입히고 잘 해주고 잘 보듬어줬더니 역시 얼굴은 전남친이 낫어 라고 하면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던 이스라엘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너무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하나님이 계획하심이 분명 가나안 땅에 이끌어가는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분노 또한 있을 수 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을 예전부터 멸망시킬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음 세대 사람들을, 이 아이들의 자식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공동체를 끝까지 책임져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반역하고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그들이 이 땅에서 불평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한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음 세대만큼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이전 세대의 무시와 멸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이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바울이라는 사람이 출애굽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요약해 놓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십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했다라는 부분은 방금 우리가 설명했던 민수기에 나오는 부분이고요. 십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왜 이것이 중요한지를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 민수기가 쓰여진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악을 즐겨하는 자 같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민수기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악을 즐겨하는 자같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셨는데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다 해주었는데 이들은 악을 즐겨하는 자였다라는 겁니다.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입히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먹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재우세요. 근데 여러분은 악을 즐겨하는 자는 아닙니까? 라고 바울이 물어보는 거죠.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우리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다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죄 가운데 빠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 다시 용서를 구하기도 해요. 근데 하나님을 무시하면 안 돼요. 악을 즐겨하는 자가 되면 안 돼요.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죄를 즐거워하는 자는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은 민수기 시대의 사람들과 무엇이 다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다 하는데, 모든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것은 아닐까? 아직도 여전히 이집트라는 나라를 돌아가고 싶어서, 노예되었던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한 번쯤 고민해 볼 수 있는 처치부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